말씀 마태복음 18장 5절에서 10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리라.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 내버리라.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아멘. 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의 신앙 고백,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이 고백 이후에 그 고백을 토대로 해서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교회는 어떤 모습이어야 되는가? 그래서 지금 천국의 질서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요. 동시에 이것은 교회가 물론 완전히 천국일 수는 없죠. 오히려 천국과 반대될 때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교회가 어떤 모습을 더 지향해야 하는가? 예수 믿는 사람들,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은 어떤 모습을 더 가져야 하는가를 이제 계속 설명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지난주에는 제자들이 천국에서 누가 큽니까? 라고 질문을 했더니 예수님께서 어린 아이처럼 자기를 낮춰야 천국에서 큰 사람이다 라고 알려주셨습니다. 천국에서는 낮춰야 큰 사람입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을 이제 우리가 읽게 되는데요. 5절 말씀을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5절 시작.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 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하는 것이다. 쉬운 일은 아니에요. 어린 아이를 영접한다, 받아들인다, 환영한다. 이 어린아이라는 것은 낮은 사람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베풀었을 때 갚을 수 없는 사람을 뜻해요.
예. 조금 더 노골적으로 얘기하면 내가 해봤자 별 소용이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혹시 인간관계 중에 그런 분 있으세요? 내가 잘 해줬는데 오히려 <laughs> 배신했어. 예. 영 이거 아니야. 그런데 그 사람을 더 영접을 하라는 거예요. 아, 어렵다. 네. 세상의 질서는 주고 받는 것이 있어야지 움직이는 게 세상의 질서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의 질서, 교회의 질서는 받을 수 없을 때 오히려 더 주는 거예요. 좀 다릅니다. 좀 달라요. 누가복음 14장에 이런 말씀이 있죠. 천국잔치를 베풀었어요. 그런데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우리 14절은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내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 시에 내가 갚음을 받겠음이라 하시더라. 아멘. 갚을 것이 없으니까 복이 된다. 성경이 가르쳐주는 영접, 접대, 사랑의 흐름은 갚을 것이 없는 게 복되는 거예요. 뭔가 보답받는 것은 거기서 다 받고 끝나는 건데 그게 아니라 못 갚는 사람한테 하는 게 오히려 더 복되다. 그리고 또 이것을 뭐라고 표현하시는가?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한 것이다. 그러니까 어린아이를 영접했는데 나를 영접한 것이다. 이거는 마태복음 25장에 있는 말씀이랑 또 연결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와가지고 보좌에서 심판 자리에 앉으셨어요. 그리고 내가 아플 때, 병들 때, 갇혔을 때 니들이 나를 영접했다. 나를 돌봤다. 그랬더니 그 의인들이 대답하는 거죠. 어느 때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여기 40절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네. 예수님께서 이렇게 밝혀주시는 거예요. 나중에 심판의 자리에서 결국은 드러나게 돼 있다. 그것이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것, 예수님께서 바라시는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해주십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 지금 5절을 봤는데 6절부터 9절까지는 굉장히 강하게 실족하게 하는 것에 대해서 아주 강하게 경고를 하고 계십니다. 지금은 작은 자들을 영접하라고 말씀하셨는데 두 번째 단락에서는 그들을 실족하게 하면은 절대 안 된다는 것을 강조해서 말씀하세요. 우리 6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6절 시작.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예, 연자 맷돌이에요. 이거 조폭 영화가 생각이 <laughs> 나는 상황인데, 약한 사람을 실족하게 한다, 약한 사람을 죄짓게 만든다, 이런 것은요, 연자 맷돌을, 그냥 맷돌이 아니라 연자 맷돌을 제 목에다가 들고 차라리 물속에 빠지는 게 더 나은 거예요. 약한 사람 실족하게 할 거면은 차라리 맷돌 들고 물속에 들어가라. 예, 의역을 하자면 그렇습니다. 우리 또 7절을 볼까요? 7절 시작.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여기 화가 있도다가 두 번이 나오는데요. 첫 번째가 세상에 화가 있어요. 그리고 실족하게 하는 사람에게 화가 있습니다. 결국 뭔가 죄짓게 하는 세상이에요. 약한 사람들이 죄짓게 하는 이 세상에서 그 약한 사람이 죄짓는 일로 말미암아서 세상에 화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죄짓게 한 사람에게도 결국은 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걸 어떤 학자들은 이렇게 구분을 하기도 해요. 세상에 화가 있는 것은 이 약한 사람들, 작은 사람들이 실족한 그때 이미 화가 있어요. 그리고 그 실족하게 한 사람은 나중에 하나님의 심판 때라든지 자기 인생의 나중에 화를 결국 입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갚으실 것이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어쨌든 작은 자한테 좀 죄짓게 하는 거, 실족하게 하는 거, 이거 가지고 맷돌 들고 빠지는 게 나아 하시더니 이번에는 그것 때문에 세상에 화가 있다고 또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리고 8절과 9절에는 이거 유명한 말씀이잖아요. 마태복음 5장 산상수훈에도 나오는 건데 손발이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려라. 뭐 또 9절에는 눈이 범죄하거든 빼내버리라. 예, 이런 말씀을 하고 계세요. 굉장히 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누군가를 실족하게 할 거면은 손 자르고 뭐 눈 빼버리고, 야, 그러면은 교회를 오래, 오래 다닌 사람은 증거로 이제 하나씩 없는 거죠. <laughs> 네. 그래가지고 교회에서 이제 훈장이 하나씩 없는 게 이제 이 사람 교회 밥 좀 먹었구나 뭐 이렇게 되는 건데, 사실 이 본문은 스탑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누군가 실족하게 할 것 같으면 그냥 다 멈춰버리라는 거예요.
안 돼! 누군가를 보고 음욕을 품고 있으면은 그거 그냥 스탑을 해야 돼요. 뭐에 대해서 중독이 되면은 우리 뭐 일반적으로 할 수도 있는 일인데 이게 나를 중독으로 끌어갔다고 하면 그걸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끊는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냥 빡 잘라야 돼요. 그런데 작은 자들을 실족하게 하는 일들에 대해서도 굉장히 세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마치 중독처럼, 큰 죄처럼, 음란처럼 끊어버려야 된다. 그리고 10절에 한 번 더 설명을 하십니다. 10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아멘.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5절에서는 작은 자를 영접하라, 받아들여라 라고 하셨더니 그 다음에는 실족하게 하면은 절대 안 된다, 실족하게 하면 안 된다 라고 하시더니 이번에는 절대 업신여기지 말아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네, 이대로 지키고 살면 됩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 왜 이렇게 세게 말씀하셨을까? 그것은 죄가 흘러가는 통로이기 때문에 그래요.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죄가 이렇게 쓱 흘러가는 이 통로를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통해서 끊어야 버려야겠다. 이게 이제 더 이상 죄가 활약하지 못하게, 죄가 사람을 집어삼키지 못하게 해야겠다는 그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세상의 질서는 그렇지 않죠. 높은 사람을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높은 사람을 어떻게든지 더 챙기려고 해요. 군대 교회에서 전에 이제 지휘관 오신다고 그럼 벌써 상상이 되실 텐데, 그래도 그 지휘관은 굉장히 소탈하신 분이에요. 그래가지고 자기 절대 특별 대우하면 안 된다. 의자도 원래 뭐 의전용 의자가 있대요. 근데 그거 하지 말아라. 그래가지고 그냥 의자는 그대로 했는데 그래도 거기 방석 따로 갖다 놓고 앞에 물수건은 그거 왜 두는지 모르겠는데 물컵에다가 메모지 뭘 그렇게 쓸 게 있다고, 그리고 펜 딱 해가지고 또 자기 좋아하는 펜 갖다 놓는 게 기본 예의라고 합니다. 그런데 거기에 머리 빡빡 깎은 훈련병, 이등병 오면요 아무도 신경 안 써요. 굉장히 신경 써주는 게 초코파이 하나 던져주는 거죠. 이거나 먹어라 알겠다. 이게 세상의 질서입니다. 그런데 군대는 사실은 솔직해서 그런 거예요.
군대가 좀 솔직하잖아요. 세상은 아닌 척 하면서 은근히 올라가고 깔아뭉개고 이게 있는 곳이 세상입니다. 그래서 세상에 있는 교회마저도 그런 모습이 굉장히 크게 있어요. 우리가 교회 안에서 그냥 이렇게 좋은 교제로 괜찮게 지내는 것 같지만 조금만 옆으로 눈을 돌리면 전혀 그렇지 않은 게 세상이라는 것을, 또 교회에 그런 모습이 들어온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옆에 계신 분이 사실은 지금 통장에 100억이 있습니다. 네, 한번 옆에 사람한테 말씀해 주시죠. 축하드립니다. 근데 100억은 좀 작았어. 네, 500억 정도가 있는 거예요. 근데 겸손하게 100억인 척하고 있는 거죠. 그래가지고 가만히 있어도 이게 이렇게 티가 나는 거예요. 네. 이렇게 옆으로 냄새가 술술 납니다. 제가 그냥 지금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니까 우리가 뭐 <clears throat> 하지만 그런데 이게 진짜면은 우리 교회에 그 정도 되는 재력가가 오시면은 제가 눈이 어떻게 될까요? 좀 다 바뀌지 않을까요? 아유, 오셨으니까. <laughs> 그리고 왠지 막 더 설교 준비도 열심히 하지 않을까요? <laughs> 아이, 창피해. 찬양 아마 더 열심히 할지 모릅니다. 네. 앞으로 우리 찬양은 이제 황희통 집사님만 해야겠습니다. 더 세련되게 하기 위해서. 창피한 일이 생길지도 모르겠어요. 그게 세상의 질서입니다. 그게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고 있어요. 이미 우리 몸에 다 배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나는 아니라고 하는데 내가 임의로 대해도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나도 모르게 신경 안 쓰는 그 사람한테 막대하는 게 튀어나옵니다. 섬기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신경을 아예 안 쓰는 사람이라니까요. 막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좀 신경 쓰고 싶은 사람, 내 어쨌든 마음이, 제가 아주 유치하게 돈 얘기를 했지만은 어쨌든 내가 좀 섬기고 싶은 사람한테는 뭐라도 잘합니다. 예. 그래 놓고는 그게 또 티가 나면 아이고 저 창피하게 저게 뭐야 이렇게 손가락질 하면서 사실은 나도 딱 그 짝으로 살고 있는 거예요.
그게 세상의 질서고요. 예수님 당시 제자들도 그런 모습을 아주 노골적으로 갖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천국에서 높은 사람이 누굽니까? 나는 그냥 위에서 이거 아래 것들 신경 안 쓰고 더 위만 바라보고 그렇게 살고 싶은데 더 위는 예수님만 있으면 좋겠고 여기 12 제자들도 다 내 옆 아래면 좋겠습니다 라고 솔직하게 비춘 거예요. 우리도 은근히 은근히 그런 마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 가서 내가 대접 안 해주잖아요? 그러면 그렇게 섭섭할지 몰라요. 나이가 들면 점점 더 그래요. 자기 자리 없으면은 굉장히 힘들어요. 특히 아저씨들. <laughs> 그리고 그거 있으면은 은근히 또 그 속에서 탁 이제 내 자리라고 거기서 이제 편애하고 좋아하기 시작합니다. 아저씨들만 그런가요? 사람이 다 똑같아요. 문제는 그런 모습을 그대로 교회에 가지고 들어오는 거예요. 별거 가지고 급을 다 나눕니다. 제가 전에 이제 옛날에 어디서 직접 본 건데요. 이제 교회에서 주방 봉사를 돌아가면서, 저는 우리 교회 같은 교회는 평생에 처음 봤습니다. 이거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아무튼 그 기도하고 있습니다. 근데 보통은 이제 막 이렇게 그 좀 돌아가면서 시키잖아요. 근데 주방에 들어가니까 그 군기가 있더라고요. 네. 평상시에는 이렇게 저한테 저거 저거 하시던 권사님이 거기서 누구 집사 이거 넌 거기 뭐 이런데 그 말투에 있는 그 단호함이, 아 그렇지, 주방은 원래 군대 같은 곳이고 잘못하면 사고도 날 수 있고 또 배식은 스피드가 생명이니까 그럴 수 있다 하는데 그게 좀 다른 거예요. 그래가지고 주방 봉사하고 나서 시험 들어서 교회 가기 싫은 사람이 <laughs> 생기는 거예요. 설거지에도 급이 있더라고요. 뭐는 누가 해야 되고 뭐는 누가 해야 되고 그런 거예요. 아주 유치한 얘기지만. 그러다 보니까 교회에 오는데 사람들이 어떤 식으로든 자기를 더 좀 높이고 싶어해요. 어떤 부류는 세상에서 높은 것을 가지고 교회에 와가지고 나 그래도 이 정도 됩니다. 나도 대접해 주쇼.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고, 어떤 부류는 내가 세상에서는 좀 약할지 모르지만 교회에서는 내가 좀 충성된 사람이니까 교회에서는 날 좀 알아줘야 됩니다. 그러면서 자기를 높이려고 하는 거예요. 굉장히 부끄러운 얘기입니다. 교회들이 모였을 때 일부 목사님들은 자기 교회에 어떤 성도가 나오는 것에 대해서 또 은근히 자랑을 해요. 직접 듣는 거예요. 또 어떤 선교사님들은 내가 이 나라 누구랑 끈이 있다는 거, 이런 거 은근히 자랑을 합니다. 제가 직접 듣는 거예요.
아주 창피한 얘기들이에요. 교회를 다니고 있는데 교회 안에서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아직도 세상의 때를 그대로 줄줄 흘리면서 다니고 있고, 문제는 그게 바로 우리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질서를 갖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구원에 대해서도 자꾸 오해를 하는 거예요. 구원은 하나님께서 그냥 주시는 것입니다. 차등이 없어요. 뭐 교회 너 열심히 냈으니까 너 구원받아라. 아니라니까요. 구원은 그냥 하나님을 받아들이는 그 사람에게 선물로 주시는 것입니다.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연구를 많이 한 사람이 구원을 받는가? 열정을 가진 사람이 구원을 받는가? 헌금을 많이 하고 헌신을 많이 한 사람이 구원을 받는가? 하나님 앞에 뭔가 득도한 사람이, 깨달음이 있는 사람이 구원을 받는가? 다 아니에요. 그냥 하나님의 사랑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사람이 구원을 받습니다. 이것은 조건이 있는 게 아닙니다. 그냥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인다고 표현하고 은혜로 우리에게 왔다고 설명을 합니다. 세상의 질서하고는 아예 다른 거예요. 이렇게 세상의 질서하고는 아예 다르게 구원받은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그리고는 아직도 우리에게 묻어있는 세상의 질서 가지고 얘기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또 한국에서는 나이가 또 급이 됩니다. 나이도 어린 것이. <laughs> 굉장히 속상해요. 내가 나이로 구원받았나? <laughs> 아닌데 왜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거를 팍 끊어버리신 것입니다. 세상의 질서는 자꾸 그렇게 하는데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끊어버리신 거예요. 하나님 앞에 모두가 작은 자로서 서로 섬기는 자로서 위치하도록 예수님께서 소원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교회가 잘못 가기 시작하면은 이게 노골적이 되기 시작해요. 카톨릭이 그걸 너무 명확하게 보여줬어요. 그런데 뭐 카톨릭만 그랬나요? 우리나라의 대형 교회들이 또 그걸 보여줬어요. 그리고 일부 사람들이 교회 안에서도 자꾸 그렇게 층계를 만들어 놓는 걸 당연시 하려고 합니다. 우리는 그럴 수 없어요.
우리는 좀 불편한 사람 더 받아들여 줘야 됩니다. 어려운 얘기인데 더 사랑해 줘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사람 혹시라도 실족할까 봐 기도해야 됩니다. 내 기도 시간도 모자란데 별 볼 일 없는 그 사람 위해서 기도해 줘야 돼요. 실족할까 봐. 그리고 내가 혹시라도 왔다 갔다 하면서 그 사람 업신여기지는 않았는지 조심해야 됩니다. 이 업신여기는 거에 대해서 제가 묵상을 하다 보니까 저의 또 부끄러운 과거가 생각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렇지, 사람은 공평해야 돼. 그래가지고 기본 자세가 모두를 업신여긴 것 같아요. <laughs> 공평하잖아요. 그러니까 교회에서 높은 사람도 좀 무시하고 삐딱하게 굴고 <laughs> 다 업신여기면 똑같은 사람 괜찮은 거 아닌가요? 예, 말씀을 무시한 겁니다. 그 중에 실족한 사람 많았겠죠. 그러니까 이제 와서 아이고 내가 마이너스 인생이었구나 이러고 있는 거잖아요. 바꾸어야 됩니다. 높은 사람이라서 대접하는 게 아니고 낮은 사람도 대접하고 모든 사람에 대해서 그들을 정말 업신여기지 않을 수 있는 지혜가 성숙됨이 우리한테 필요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높아짐 가운데 이걸 옳다구나 하고 지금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교회는 그렇게 세상을 뒤집어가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서만큼은 절대 이런 모습이 끝까지 유지가 돼야 됩니다. 혹 이상한 모습이 보이면 아, 저 사람이 바로 낮은 사람이구나. 아직 덜 돼서 그렇구나. 오히려 케어해주고 돌봐주고 섬길 수 있는 모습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다음 세대들에 대해서 그래서 더 영접하는 모습, 그리고 실족하지 않게 하는 모습, 그리고 업신여기지 않는 모습이 더 필요합니다. 애들이 버릇이 나빠져요. 아니요, 혼내면 됩니다, 그건. 근데 그것과는 다르게 애들을 더 귀히 여기고 사랑해 줄 수 있는 게 필요해요. 마찬가지로 또 오늘 찬양 때문에 그렇게 된 건데, 오늘 찬양에 보면 이전의 세대와 이런 표현이 있더라고요. 예, 어르신들을 조금 더 섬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는 좀 젊다 보니까 그런 거 따로 행사도 없고, 그래서 우리 교회 어르신들은 저 같으면 더 좋을 것 같기도 한데, 왜냐하면 다른 교회는 자꾸 어디 소풍을 가시더라고요. 예. 전 그런 거 되게 싫어해가지고. 그런데 혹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섭섭하실 수도 있는데, 그러나 우리 마음만큼은 교회 안에 이전의 세대를 더 그렇게 섬기고 또 업신여기지 않고 그런 모습이 필요합니다. 한국 교회 안에 분명히 부끄러운 일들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저도 모르게 업신여기게 하는 일들이 자꾸 생깁니다. 그러나 우리만큼은 그거 좀 뛰어넘어서 존중히 여겨주고 사랑해주고 이런 지혜와 은혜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내가 그리고 우리 가정이 우리 교회가 축복의 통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잠시.